어, 몇 페이지로 가냐면 음, 백이십칠 쪽 앞으로 가. 백이십칠 쪽.
뒤로 가요?
백이십칠 쪽에 삼 번으로 한번 가봐. 백이십칠 쪽. 백이십칠 쪽에 삼 번 보여요?
네.
음, 이거 한번 해보자, 선생님하고.
네.
음, 선우가 한번 크게 읽어봐.
오른쪽 표는 A, B, C, D 다섯 명의 학생의 지난, 지난달 독서량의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독서량의 분산이 이일 때 A, B 값을 구하시오.
어, 문제를 보니까 다섯 명이라는 애들을 얘기했죠.
네.
네.
걔들의 독서량이 뭐야? 편차래 했죠, 편차.
네.
이게 편차 보는데 이게 A 마이너스 이, 영, B 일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그럼 편차 이거 다 더하면 뭐가 돼? 편차야.
영.
영 되죠?
네.
그럼 그거부터 해볼게. A 마이너스 이, 영, B 일 다 더하면 그게 영.
영.
그럼 A 플러스 B는 이거 마이너스 일하고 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넘어가면 일 되죠?
일입니다. 네.
맞아요?
네.
어, 그래서 첫 번째는 A 플러스 B는 일이라는 하나 나왔어. 그죠?
네.
아, 근데 뒤를 보니까 독서량의 분산이, 분산이 이래.
네.
그럴 때 A 곱하기 B의 값으로 그랬어. 그죠?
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편차 얘기했으니까 편차의 합은 영이다 라는 게 핵심이야. 기본적으로. 됐죠?
네.
뭐라고?
편차요.
편차야.
그걸 모르면 안 돼. 그지? 편차의 합이 얼마라고?
영.
영.
근데 두 번째는 독서량이 뭐야? 분산이라는 말 나왔죠?
네.
분산이 뭐죠?
평균을 이제 편차로 편차 평균을
편차 제곱.
편차의 제곱이지.
네.
근데 편차가 뭐야? 편차.
평균 뺀 거죠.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을 편차라고 하지, 그죠?
평균
자, 그러면 야, 근데 변량에서 평균 뺄래 했더니 여기는 아예 편차가 주어졌잖아.
네.
그럼 편차의 제곱이잖아.
네.
해봐. A제곱
사.
플러스
그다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영은 쓸 것도 없고, 그지?
영.
B제곱 일.
B제곱 일의 제곱이니까 일. 이걸 다 더해서 뭐로 나눠?
사. 아,
사로 나눠.
오로 나눠야지, 오로. 왜냐면 다섯 명이잖아. 지금 영 안 썼더니 헷갈리면 안 돼? 이게 분산인데 분산이 얼마래? 분산이 얼마래 문제?
이요.
이게 이래.
네.
그럼 여기 봐. A제곱 플러스 B제곱 나와요, 안 나와요?
네, 나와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그대로 두고요.
네, 루트 분산.
얘는 이쪽으로 곱하면 십이잖아.
네.
십인데 얘하고 얘 더한 게 오니까 오를 빼는 거니까 얼마예요?
오요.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오가 나왔고 이게 일이 나왔잖아.
네.
근데 A, B 곱한 걸 물어봤죠?
네.
그럼 우리가 아는 공식 있잖아. A 플러스 B의 제곱 공식이 뭐예요?
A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A 플러스 B가 일이랬으니까 얘가 일이잖아요. 그죠? 일의 제곱은 일이죠?
네. 네.
여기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오라 했잖아요. 그죠?
네.
이에이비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 그럼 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죠?
네.
에이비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이게 정답이라고요.
와우.
에이비 곱한 걸 구하라니까. 굉장히 좋은 문제죠. 뭐냐면 이게 곱셈 공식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기본적으로 뭘 알아야 돼요? 편차를 알아야 돼요.
네.
편차의 합은 얼마예요?
영이요.
영이요. 그 다음 분산이 뭐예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에요. 오케이?
네.
말해봐. 편차의 제곱의 평균.
편차의 제곱의 평균.
근데 편차의 제곱의 평균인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편차의 제곱의 총합을 도수의 개수, 그러니까 변량의 개수로 나눈 거야.
네.
변량의 개수로 나눈 이유는 평균을 구하려고. 됐어요? 그렇게 하면 그게 바로 분산이다 이 말이야. 됐죠?
네.
그래서 이 한 문제를 통해서 이걸 정확히 이해 좀 비슷한 것도 다 비슷하게 풀려요. 자, 연습해봐요. 삼 번 다시 한번 정리해봐요.
네.